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동지들 다시 한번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고요. 정리해고 비정규직 없는 노조 탄압 없는 세상을 염원하면서 함께 쌍차지부 노래패 인사드립니다. 함께 꾸는 꿈입니다. 차렷. 예, 합창은 아니고요. 저희가 먼저 하고 합창은 나중에 할 겁니다. 저희만 노래만 보지 마시고요. 동지들 서 있는 오른쪽에 영상을 꼭 봐주셔야 됩니다. 예, 그동안 함께하고 있는 동지들, 그동안 함께했던 동지들, 예, 얼굴이 좀 있습니다. 함께 꾸는 꿈입니다.
박수 한번 쳐볼까요? 박수 한번 쳐봐. 하나, 둘, 하나, 둘.
두려움 없이 가는 것, 주저앉지 않는 것, 내겐 아직 희망이란 것. 한 발자국 가까이, 조금만 더 가까이, 손 내밀어 함께 가는 것. 웃음 안고 오는 것, 동지가 내게 오는 것, 가슴 한켠 뜨거워지는 것. 어둠 멀린 노래도 옥상 한켠 그 밤도 우리들 가슴에 남아있는 곳. 그 밤
먼지에 비벼먹자.
봐
보안마로 나를 친다.
봐 용광로 샘물에 안 말아먹던
그래 지게차에 이용정풍에 무너진다.
봐 봐 뜨겁게 뜨겁게 가자. 봐
뜨겁게
봐
강하게
돌아갈 저곳 봐
뜨겁게
봐
강하게
봐 노동자 가자 가자 쇳밥.
자, 여러분들이 저희들이 쇳밥 하면 여러분들이 뜨겁게, 그리고 또 쇳밥 하면 강하게 함께 해주시는 겁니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쇳밥! 쇳밥! 그렇게 크게 크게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하나, 둘, 셋!
코팅장 끼고서 나사를 조이던 렌치 일톤 무게 철빔도 함께 기름 냄새 바닥에 깔끔 떨던 작업복 콤프레셔 툭툭 털던 곳 굳게 닫힌 철문아 고각소리 들린다. 공장마당 눈에 맺힌다. 못 본 듯이 지나는 웃음이 진 얼굴들 가까이 여전히 숨쉬는 사람 우리
먼지 굴려먹자.
쇠파
완말은 내리치다.
쇠파 용광로 쇳물에 밥 말아먹던
탱크그레인 지게차에 이용조봉에 빈건치다.
쇠파 쇠파 뜨겁게 뜨겁게 가자. 쇠파
뜨겁게
쇠파
강하게
돌아갈 저고 쇠파
뜨겁게
쇠파
강하게
쇠파 노동자 가자 가자 쇠파.
예, 예, 우리 동지들 예, 올라오시고요. 저기 영상도 좀 봐주시라니까요. <laughs> 영상 꼭 봐주십시오. 우리 동지들이 예, 동지들 환영한다는 또 사랑의 정표를 지금 영상으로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예, 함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번째 겨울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살인 진압으로 공장 맞고 밀려났지만 우리 투쟁 끝나지 않았다는 예, 각오와 결의를 담아서 다음 곡 투쟁은 끝나지 않았다. 예, 힘차게 한번 부르겠습니다.
박수 좀 쳐주세요.
우리의 싸움이 끝이라고 누가 얘기하는가. 노동자의 눈으로 이제야 세상을 보는데 우리의 투쟁이 승리라고 누가 축배를 드는가. 끌려간 동지 해고된 동지 돌아올 줄 모르는데 다시 돌아갈 곳 적들의 음모 살아뛰는 심장부 더러운 착취의 한복판으로 우리는 간다. 동지여 마음 독하게 먹고 다시 싸움을 준비하자. 동지의 손을 놓지 말아라. 투쟁은 끝나지 않았다.
정리해고 비정규직 투쟁으로 철폐하자!
정리해고 비정규직 투쟁으로 철폐하자. 투쟁으로 철폐하자. 정리해고 투쟁 끝내 돌아갈 곳 노동자 주인 되는 해방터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간다. 동지여 마음 독하게 먹고 다시 싸움을 준비하자. 연대의 끈을 놓지 말아라. 투쟁은 끝나지 않았다. 투쟁은 끝나지 않았다.
노래 준비되어 있어요. 잠시 진정하세요. 근데 이렇게 이런 반응이 나올 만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언제 이렇게들 준비하셨습니까?
원래 타고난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이 지금 몸으로 다 말씀하고 계시지만 우리 이 자리에 사실은 뭔가 위로를 드리려고 왔지요. 그런데 위로받고 힘 받고 갑니다. 이분들 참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가진 것도 없으면서 우리한테 길을 나눠주고 희망을 주고 든든함을 확인시켜주고 다시 한번 고맙다는 의미로 박수와 함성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 순서, 오늘의 마지막 순서, 우리 여러분들과 이 무대 위에 계신 분들과 또 저기 하늘에 계신 분들 모두가 함께 부르는 노래, 우리 지부장님께서 소개해 주실까요?
예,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 연대하는 모든 동지들과 하늘님들과 투쟁하는 노동자 모든 분들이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사회자 동지도 같이 하시죠. 예. 조금 더 당겨서 같이 이렇게 반원을 크게 그려서.
어깨 걸고, 어깨 반쪽 어깨 걸고 하겠습니다.
예, 동지들도 어깨 걸고 함께 하죠. 예.
추우시니까 옆 사람하고 체온을 같이 느껴주십시오.
함께 가자 우리 길을 투쟁 속에 동지 모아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동지의 손 맞잡고 가로질러 들판산이라면 어기여차 넘어주고 사나운 파도 바다라면 어기여차 넘겨주자. 떨어져 어두운 길을 서로 일으켜주고 바다 못 가면 쉬었다 가자. 아픈 다리 서로 기대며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마침내 하나 됨을 위하여.
예, 동지들 전체 송전탑을 뒤로 돌아서 쳐다보면서 함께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전체 송전탑을 바라보고 예, 함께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다리 서로 기대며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마침내 하나 됨을 위하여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마침내 하나 됨을 위하여.
철탑에게 힘차게 함성 하나 둘.
세수를 하셨어야죠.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자신을, 우리 모두를 위해서 크게 하나도 안 춥다! 몸은 떨어도 마음만은 용광로야! 여러분, 저희 진행팀에서 바람개비를 나눠주실 거예요. 나눠줬어요? 그 집에 갖고 가라는 게 아니라 여기다 다 매달아 놓고 가십시오. 여러분들의 소망과 염원을 담아서 이곳에 꼭 남겨두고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추운 날씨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오늘 이 자리에서 받아가신 에너지, 기 우리 사회 곳곳에서 풀어 헤쳐놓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른 장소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 인천본부 그리고 한국GM 그리고 인천지역연대 동지들 깃발을 따라서 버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람개비를 설치하고 깃발을 따라서 버스로 이동하겠습니다. 인천지역연대 지역본부 한국GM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송전탑 유단프 받으세요. 물건 올라갔으니 빨리 갖고 인사하세요.
예, 그 서울에서 희망버스 타고 오신 분들 이 무대를 바라보고 오른쪽에 버스가 대기하고 있습니다.